김기서 운전해.
친구의 밍크 코트를 몹시 부러워하는 문희.
하나 사달라고 그러지 그래.
쓸데없는 소리 앉았네.
평생 다 떨어진 잠바나 입고 다니는 팔자.
밍크를 사주지 않는 순재가 밉다. 그때
특가세일?
오십 퍼센트 세일에 무이자 이십사 개월.
그래, 결심했어. 이틀 뒤
택배 왔어요.
순재 몰래 밍크를 입고 모임에 가는 문희. 갑자기 눈이 오는데
그칠 생각을 안 하네.
아이템 발견. 하필 시위 중인 동물보호단체 딱 걸렸다. 무사히 도망을 치고 모임에 도착한 문희.
이 원장님 돈 잘 버시나 보네.
이 정도야 아마.
늦었어. 당신 그 밍크
빌린 거야, 빌린 거.
자기 게 아니야?
내가 빌려준 거를 도로 빌렸지. 내 농담 헷갈려? 얼른 먹어.
결국
오셨어요?
나 오늘 모임 있어서.
아.
정육점에 맡겼다.